예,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주일을 우리는 맞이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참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많은 혼란과 아픔과 고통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성장통인가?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모든 인간들의 죄 속에서 나오는 삶의 고통인가를 우리는 잘 살필 수 있어야만 됩니다. 제가 판단하기는 성장통이라고 보기보다는 인간들의 죄와 부패와 타락으로 말미암은 악에서 나오는 많은 무질서와 혼돈 속에서 이렇게 우리나라가 지나가고 있음을 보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말로 이 시대를 향한 마음과 비전과 뜻을 더욱더 넓혀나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늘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나라이고 축복을 받을 나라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이십일 세기에, 이십일 세기에 우리 한국이 복음의 제사장 나라로서 선교사역을 잘 감당하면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셈족 중에서 이제는 이스라엘이 지나가고 마지막 해 뜨는 인치는 곳 한국을 통하여 전 세계 복음을 전하고, 또는 복음을 전하려면 유럽에서 겪은 것과 마찬가지로 경제적인 부흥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를 해나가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기만 하면 그리스도인의 복은 물론 나라의 복이 되고 앞으로 이십일 세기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선도 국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우리가 얻을 땅에서 주실 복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살아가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가난한 집에 전도 방문을 했습니다. 그 집은 아주 초라한 집이었고 어머니와 세 아들이 살고 있었는데 너무너무나 가난하여 과일도 차 대접조차도 할 수 없는 그런 곤란한 상황이었습니다. 도리어 전도자가 온 곳이 짜증스럽고 원망스럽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전도자가 그 집에 들어와서 얘기를 하면서 다 찌그러진 탁상 밑에 있는 성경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성경책을 보면서 전도자는 온 식구들에게 말합니다. 이 집에 큰 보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보화를 발견하여 잘 사용을 하면 이 가정은 큰 부자가 될 것입니다. 전도자는 귀한 성경을 탁상 위에다 올려놓았습니다. 그래도 이 그 집안 식구들은 전도자의 의도나 전도자의 말을 깨닫지를 못하고, 아, 우리 집에 보물단지가 있는가 보다. 저분들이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금단지 끝을 어디서 보았나 보다. 그래서 이 식구들은 보물단지를 찾기 위해서 온 가족을 뒤졌습니다마는 어떤 것 하나라도 우리 가정에게 경제적 풍부를 줄 만한 그런 보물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허탈한 마음을 가지고 전도자가 거짓말을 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 어머니가 식탁 위에 있는 성경을 발견합니다. 그 식탁 위에 있는 성경에 눈이 쏠렸고 그런 혼자 생각을 합니다. 아, 혹시 성경 속에 수표가 들어있지는 않을까? 그리고 성경은 펼쳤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마음이 이끌려서 성경책을 읽어 내려가다가 너무너무나 마음에 닿는 마음이 와닿습니다. 성령께서 역사라고 계셨습니다. 한 절 한 절이 감동이었습니다. 드디어 그는 고백하게 됩니다. 아, 이 말씀보다 더 귀한 보배는 없도다. 전도자가 보배라고 한 말이 이 말씀이구나. 그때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하고 불만이 가득했던 집에 감사가 넘치고 평화에 깃들기 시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가정이 되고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다시 전도자는 그 집을 방문하였는데 전과는 완전히 다른 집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가정이 전도자를 맞이하면서 당신이 우리 집에 말한 보배를 우리가 찾았어. 우리는 그것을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리고 실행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행복인지도 생각해 봤습니다. 그토록 귀한 보배가 왜 이때까지 내 눈에는 안 띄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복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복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너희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날 너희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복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만 하겠습니까? 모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얻는 것은 삼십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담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을 내 입과 마음에 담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복스러운 말이 나와야 되고 복스러운 삶이 연속이 되어야 되고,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믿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항상 복된 삶을 살고 복된 입을 가지고 복된 삶을 고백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 우스운 얘기입니다 하면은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자녀들을 코를 풀 때 자녀들에게 흥하고 풀어라, 흥하고 풀어라. 그래서 애들이 흥하고 코를 풀잖아요. 그것이 우리 어른들이 옛날에 지혜롭게, 아, 내가 앞으로 흥하거라, 쇠하는 것이 아니라 흥하거라, 그런 의미로 우리 부모들이 그렇게 했다는 내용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의 그 입술 속에 담긴 부정적인 생각, 복스러운 말이 그것이 자녀들에게 전달되어서 오늘날 이렇게 우리가 복스러운 삶을 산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제가 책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뭘 말해주고 있느냐? 우리들의 입술에 복을 담아야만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마인드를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이 장 일 절 삼 절에 보면 다윗은 죽을 때 솔로몬을 불러서 너희는 대장부가 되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대로 가르치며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네가 명령을 지키고 너는 믿음에 힘써 대장부가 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다윗의 유언대로 솔로몬은 대장부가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음의 말이 씨가 되어서 그대로 솔로몬은 대장부가 되었고 세계에서 가장 존귀와 축복을 누리고 가장 윤택한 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드온이 원래 농사꾼이었습니다. 밀추수할 때에 포도주 틀에 들어가서 밀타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미디안 사람이 들어와서 밀타작을 다 뺏어갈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스라엘을 네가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기드온은 너무너무 놀라서 말합니다. 기드온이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오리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지극히 악하고 내 집, 내 아버지 집은 제일 작은 자이다. 이렇게 겸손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드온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삼백 명의 군사를 가지고 미디안 군대를 메뚜기같이 미디안 군대를 완전히 물리치고 대승리를 거두고 볼것 없는 농사꾼이 장군이 되어서 적을 물리친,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긍정적이고 복된 말을 하고 복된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를 크게 말하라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크게 말하고 긍정적인 마인드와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열어서 말할 때에 그 교회는 목사의 비전만큼 성도들의 열정만큼 교인들의 기도만큼 믿는 자들의 기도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영적인 복과 육적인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겁니다. 사람의 노력보다, 노력보다 하나님의 은총이 더 귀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옛말에 적은 부자는 인간의 땀과 노력으로 되지만 큰 부자는 하늘에서 내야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잠언 팔 장 삼십 절에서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서 은총을 얻을 것이라고 말했고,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라 말했고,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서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나라를 사랑합니다. 가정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그 가정을 사랑하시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사랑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로마가 가장 번성했을 때가 콘스탄티누스 대제 때지 않습니까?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공인하고 하나님을 전 국민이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로마가 가장 부흥한 나라가 되었고, 여러분 덴마크 해적 바이킹 있잖아요. 해적들이 덴마크 주위만 지나가면 다 이렇게 공격의 대상이 되었는데, 덴마크가 예수를 믿고 해적이 사라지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의 그룬트비나 달가스하던 목사가 나와서 국민 정신을 깨우쳤습니다. 민족 대성전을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덴마크를 일 등 국가로 만들어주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국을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온 세계를 영국이 지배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을 대영제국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온 세계 선교사를 파송해서 복음으로 나라를 덮었을 때에 정치적으로 온 땅을 덮고 다스리는 그런 축복을 허락해 줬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복을 받고 사는 것이 그렇게 멀지 않고 어려운 것도 아닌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뜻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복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유명한 신학자였습니다. 그의 별명은 천사와 같은 박사라고 했습니다. 어느 날 수도원에서 기도를 하는데 환상 중에 예수님이 나타나서 묻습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토마스 아퀴나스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예수님만 원합니다. 그리고 그의 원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늘 오직 예수님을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직 예수님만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의 목표가 되고 오직 하나님만 알고 우리는 섬겨야만 되는 거야. 그래야 하나님의 복된 삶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가 미국이잖아요. 미국을 지배하는 나라는 사람은 유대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아이를 낳으면, 낳으면 아버지 어머님보다 하나님 부르는 걸 먼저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뭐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만은 늙도록 오랜 결혼 생활한 육십 대 부부가 있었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나타나서 소원을 하나씩 들어줄 테니 소원을 말하라. 부인에게 한 가지 소원을 말하였더니 저는 남편과 잘 맞지 않습니다. 혼자 세계 여행을 다닐 수 있는 여행 티켓을 하나 줘서 세계를 한번 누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지팡이를 던지면서 세계 일주할 수 있는 여행권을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좋아합니다. 남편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남편은 기대감에 넘쳐서 나는 삼십 살 차 이상 나는 아내와 살고 싶습니다. 그러냐? 그렇게 해주마. 그랬더니 남편은 육십 세에서 삼십 세가 더 금방 가가지고서 남편은 구십 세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모든 기대가 허물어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이 우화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세상 욕심과 세상 활약과 세상 헛된 부귀영화 다 물거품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만 영원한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만이 진실이고, 하나님의 사랑만이 생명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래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 사랑을 어떻게 실천해 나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해서 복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기준대로 살아가고 내 지식과 내 방법을 자꾸 정당화시키려고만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이러니까 문제가 생기고 질서가 깨지고 어둠이 찾아오고 여러 가지 파란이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면서 내 마음속으로 하나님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깨닫는 기회를 주세요. 그런 기도를 나는 많이 해왔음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삼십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곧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하는 것이라. 그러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하면서 반드시 율법에는 복과 저주가 항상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주신 말씀 율법에는 언제나 네가 순종하면 복이요 불순종하면 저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건 무슨 일에도 명과 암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지자들이 주는 말씀, 특별히 우리 십일조를 통하여 하나님은 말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말라기 삼 장 십 절 십이 절 말씀 아닙니까? 잘 온전한 십일조를 참고해 드리면 네가 양식이 있나 없나 시험해보고 네가 복을 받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않나 시험해보고 너희를 위한 황충을 금할 것이며 포도밭에 과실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너희 땅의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를 복되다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믿고 순종하고 우리가 따라갈 때 순종할 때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늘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의 칠 대 부자 모든 부자를 추적해 보면은 다 십일조를 잘 온전히 드린 가정이 복을 받았다는 석유왕 록펠러, 콜게이트 사장 콜게이트, 아부 아이, 아이보리 사장 크롬웰 등 맨스람 회사의 하이드록도 다 보면 온전한 십일조를 잘해서 복을 받았다는 것이고, 여러분 우리가 주일마다 음, 출애굽기 십계명을 우리가 낭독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계명에 보면 안식일을 잘 지켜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주일날, 안식일날은 주일을 지켜라. 그날을 우리 주님께서 복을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첫 열매를 정성껏 드리는 것이 율법에 들어있습니다. 그것이 에스겔서 사십사 장 삼십 절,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거제 제물을 다 제사장에 돌리고 너희가 또 첫 밀가루를 제사장에 주어 그들로 내 복이 집이 복에 내리도록 하라. 그래서 우리가 맥추감사절과 추수감사절을 감사한 마음으로 정성을 들여 지키라고 제가 누차 강조하는 의미가 거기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을 드린다는 것은 좋은 것을 드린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을 드린다는 것이고, 먼저 드린다는 것이고, 여러분 아벨의 축복을 우리는 생각해 봤지만은 아벨은 첫 예물을 드렸기에 하나님께서 열납하셨습니다. 농사짓고 첫 번째 드리는 열매는 언제나 하나님께 드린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첫 열매를 잘 드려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이 말씀입니다. 다 우리 주님께서 물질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정성을 보시고 첫 시간을 드리는 새벽 제단, 하나님께서 첫 시간을 드리는 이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막 이천이십삼 년을 마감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입과 마음에 담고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하고 명령과 규례의 법도를 잘 지켜서 우리 산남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우리가 보내면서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내가 네게 줄 땅에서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 말씀하였사오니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순종하고 또는 명령과 규례를 지킬 때에 우리 성도들을 잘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복을 주셔서 앞으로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신앙의 역군들이 되도록 은총 주실 것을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